기자님은 어디 사세요, 혹시?
저는 인천 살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의 이 소식이 정말 반가우시겠어요.
네.
<laughs> 네, 편집국사람들, 오늘은 제이 경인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실 텐데요. 그 전에 이 시각 주요 뉴스 먼저 살펴보시고 돌아오시죠. 교육부가 내년 국공립 유치원 학급을 천 개 이상 늘려 원아 이만 명가량을 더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지난달 말 한국은행이 일 년 만에 기준금리를 인상한 가운데 서울 강남에 이어 강북권과 수도권 아파트값도 하락세로 전환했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의 대기업이 전체 영업이익 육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대기업으로의 경제력 집중이 심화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편집국사람들 아나운서 이화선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인천과 구로를 잇는 제이 경인선 광역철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건설부동산부의 윤주혜 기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건설부동산부 윤주혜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이 경인선이 뚫리면 어디 어디를 지나가죠?
네. 어, 제이 경인선은 우선 인천부터 서울 구로까지 연결하는 노선인데요.
네.
어, 인천 청학부터 시작해서 남동공단, 논현, 서창, 경기 시흥, 은계, 광명 등을 거쳐서 서울 구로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음. 네. 어, 인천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서울 구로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께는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겠는데요.
네, 무엇보다 인천 서남부권 주민들의 서울 접근성이 매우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음. 네.
그 이 경인선이 개통되면 인천 청학동에서 서울 구로까지 도착하는데 삼십팔 분가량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 이게 이제 본 궤도에 오르기 위해서 조사를 시작한다고 들었는데 착공되는 날짜가 더 궁금해집니다, 사실.
네. 네, 어, 이 경인선은 이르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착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우선 인천시는 그 올해 안으로 사전 타당성 조사를 마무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음. 음, 음. 올해 아니면 사실 얼마 안 남았네요.
네.
네. 그러면 사전 타당성 조사가 입증이 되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좋습니다. 제이 경인선 뚫리게 되면 뭐 반사이익 굉장히 많겠지만 또 살펴볼 수 있는 효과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우선 인천 분들의 그 서울로의 출퇴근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것도 있고요.
음. 네.
또 하나는 교통체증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음. 네.
우선 그 인천하고 경기도 인구가 계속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쪽에 사시는 분들이 서울로 출퇴근을 할 때 아무래도 이 경인선이 개통이 되면은 승용차보다는 철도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돼서 교통체증이 해결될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네. 어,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개통이 많이 되면 될수록, 어, 삶의 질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안전하게 착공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그러면 또 다른 거 취재하고 계시는 거 있으신가요? 다른 거?
요즘에요?
음.
음, 지티엑스 노선에도 관심이 좀.
오, 다 노선을.
네, 아무래도 인천에 살기 때문에 그쪽에 좀 관심이.
네.
다른 여러 가지 건설부동산부에서 나오는 이슈들을 담당하고 계시기 때문에 다른 궁금한 사항들 또 다음 당직 때 와서 얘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